안녕하십니까. 제우스 나노코팅 대표 안윤호입니다. 어, 지난 시간에 어제 날짜죠. 어제 오후 세 시경에 바닥 코팅을 지금 실시를 하였는데, 어, 실시한 부분에 대한 어, 지금 현재 상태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켜기, 켜게 되었습니다. 어, 지금 현재 작은 욕실 쪽에 지금 물로서만 청소를 한 상태고요. 어, 이 색상 때문에인지 어, 크게 어느 부분이 코팅을 한 건지는 당장에 눈에 보이진 않습니다. <clears throat> 어떤 부분에 코팅을 했는지는 지금 바로 확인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어제 이 부분을, 어, 이쪽 부분, 지금 현재 보이는 이 부분을 코팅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물을 한번 부어 보겠습니다. 저 위쪽에 이쪽 부분에 지금 어, 코팅을 안 한 부분이고요. 안 한 부분이지만 요까지는 지금 여기까지는 코팅하기 조금 묻은 것 같습니다. 지금 바로 물을 부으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상태가 유지가 되고요. 지금 물로만 손으로만 흩어 뿌려도 나갈 수 있는 물의 양이 보입니다. 하지만 옆으로 가면 갈수록 지금 코팅을 안 한 부분이거든요. 안 한 부분과 어, 한 부분의 차이는 확연하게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런 상태를 지금 사람들이 아무리 발을 디뎌도 이 상태가 그대로 유지가 된다는 겁니다. 지금 실질적으로 지금 바닥 타일 색상이 짙은 회색 빛깔을 품고 있기 때문에 육안으로 확인이 되실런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실질적으로 테스트를 해본 결과 최상의 만족도가 연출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